안녕하세요. 유튜버 inaekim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안면 인식을 기반으로 증강현실을 이용한 메이크업 어플 쀼티와 함께합니다. 단순히 얼굴에 붙여서 보는 필터 어플이 아니라 뷰티 크리에이터의 메이크업 과정에 실제 메이크업 제품의 질감을 사용자에게 그대로 증강현실을 통해서 메이크업을 가이드해주는 어플이라고 해요. 그래서 화장을 가르쳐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화장에 대한 지식이나 스킬 없이도 원하는 메이크업을 습득할 수 있으면서 영상 속 제품을 앱을 통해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곧 상용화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쀼티 어플과 함께 눈이 2배로 커지는 아이 메이크업 전후 변화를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제품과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하나씩 과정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저는 베이스랑 립은 전부 다 마친 상태에서 더 눈화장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눈화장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게요. 먼저 눈썹부터 그리고 시작할게요. 눈썹은 베네피트 펜슬로 그려줄게요. 전체적으로 가이드를 먼저 그려준 다음에 슬슬슬슬 하나씩 채우면서 저는 그려주고 있어요. 또 한 번씩 이렇게 빗질도 해주고 이렇게 눈썹만 그려줘도 확실히 눈이 더 또렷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눈 밑 가이드를 그려준 다음에 이렇게 눈썹을 그려준 다음에 타르트 인 블룸 컬러를 사용해서 눈화장을 해줄게요. 색상은 이렇게 굉장히 매트하면서도 쉬머 펄까지 다양하게 있는 팔레트예요. 조금 다크하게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누드한 컬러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부터 발라줄게요. 눈 밑에도 남은 걸로 쓱 발라줄게요. 그다음 음영감이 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과 눈 끝에 터치를 해줄게요. 전체적으로 블렌딩을 해줄게요. 뭔가 이렇게 음영감만 줬는데도 눈이 확 커진 게 느껴지죠? 이제 눈화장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아이라인부터 그려줄게요. 케이트 펜슬 아이라이너. 이렇게 조금씩 나와서 다시 들어가지 않는 라이너라서 조금씩 빼서 사용해야 돼요. 이렇게 눈을 살짝 여기를 들어서 눈 앞머리를 이렇게 채워주면 눈이 앞트임된 듯한 이런 효과를 아이라인을 그릴 때 받을 수 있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눈이 뭔가 더 시원해 보이고 앞트임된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이쪽은 이제 점막을 채우듯 라인을 그려줄게요. 꼬리까지 자연스럽게 빼줬어요. 반대쪽도 이 스모키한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살살살살 아이라인을 따라 터치해주면 돼요.
훨씬 더 눈이 또렷해 보이죠? 카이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먼저 찝어줄게요. 속눈썹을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찝어주면 돼요. 밑에 속눈썹은 짧아서 좀 바짝 찝어줘야 돼요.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베네피트 마스카라. 눈화장을 완성해보았어요. 훨씬 더 눈이 진하고 또렷해 보이죠? 역시 눈화장은 정말 중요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눈화장은 여러분이 평소에 기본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메이크업이에요. 메이크업이 아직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아마 이번에 개발되는 쀼티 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